저희는 카카오톡을 이용한 불법 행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채널들은 전부 다 사기이니 피해보는 일 없도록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자, 이번에도 서남 한번 좀 빠르게 분석을 해볼 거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식으로 최근 3거래일 동안 양봉 캔들이 등장하는 자, 적삼병 패턴이 지금 등장을 해주고 있고, 직전 고점을 시원하게 돌파는 못하고 있지만 여기 쌓여있는 이런 단기적인 악성 매물을 소화해주면서 꾸역꾸역 올라가고 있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 이동평균선이 지금 정배열이 됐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 지금 서남이 지금 자리보다 추가적인 overshooting이 나오려면 단기적인 저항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정도 한 6,500원대를 그냥 시원하게 뚫어줘야 되는데, 일단 아직까지 조금 거래량이 모자르기 때문에 조금 더 매집 그리고 탄력을 받을 만한 재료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제가 또 이제 초전도체 LK99에 대한 내용을 좀 찾아봤는데 굉장히 좀 긍정적인 내용, 그리고 우리가 기대를 할 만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건 제가 좀 유튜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뭐 미국 국방부 펜타곤 산하에 있는 기관에서 지금 LK99를 연구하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냐면, 이석배 박사, 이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대표님이죠. 우리 이석배 박사가 원래는 9월 중에 공식적인 발표를 할 예정이었는데 이게 지금 계속해서 delay가 됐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를 했죠. 여기 나오네요. 이 문의하셨던 공식적인 발표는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시기는 아직 조율을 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준비 단계가 마무리가 되고 공식적인 발표가 나오게 되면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나서 발표를 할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호재의 가능성이 일단 굉장히 높은 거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메일 내용을 보시면, 자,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는 선도적인 연구 개발을 바탕으로 LK99를 상용화를 해서 과학산업 기술 발전에 보탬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다. 이게 원래는 LK99에 대해서 가장 부정적인 내용이 많았던 게 뭐냐면, 개발하면 뭐하냐, 상용화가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죠. 근데 일단 이런 식으로 좀 자신감 있게 상용화를 하겠다, 그래서 이 과학산업 기술 발전에 보탬이 되겠다라는 이메일 내용이 있고요. 여기 또 보면은 얼마 전에 상용화에 걸림돌이던 특허와 지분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탄력을 받고 있다. 상용화 준비를 지금 차근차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서남은 여러분들 초전도체 LK99 재료만 있는 거 아니죠. 바로 꿈의 신기술이라고 불리고 있는 하이퍼튜브까지, 이 재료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미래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 중요한 기술 두 가지가 전부 다 서남의 중요한 재료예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게 뭐냐면, 서남을 미리 이전부터 매집했던 세력들은 이번에 15,430원 찍으면서 전부 다 털고 나갔어요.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 그리고 차트의 모습을 봤을 땐 차익 실현을 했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리고 나서 만약에 상승할 만한 재료가 없었다면 이런 구간에서 물량을 받아먹고 왜 악성 매물들이 지금 소화를 하면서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느냐가 저는 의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종합적인 내용들을 봤을 때 서남은 지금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오고 있는 거고, 이런 자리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본전 근처를 주면서 매도하라고 지금 압박을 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되고요. 최소한 전고점까지는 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해서 마지막까지 좀 보시면 중요한 내용들 많이 받아갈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매수 타점을 잡고 대략 어느 구간에서부터 대시세가 나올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이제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종목을 공략하고 분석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좀 있을 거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1분 동안 잠시만 집중해서 요거만 제가 빨리 얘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엔 우리 입장에 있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돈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들 100% 무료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 뭐 간단하게 시황부터 시작을 해서요. 삼성전자 실적 발표에 대한 내용도 제가 오전장에 빠르게 공유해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보자고 말씀드렸던 거 이 내용이었죠. 중동 확전 시 유가 상승 불가피하다. 최고 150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고 해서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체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고, 오늘 오전까지는 충분히 이슈를 받으면서 치고 갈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오늘 날짜 보시면 아실 거고요. 제가 기사를 올렸을 때가 8시 47분, 그리고 종목을 드렸을 때가 8시 49분, 그 다음에 한국석유 종목도 8시 50분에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유가 관련주 두 종목 지금 여러분들에게 시초가에 매수 신호 드렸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때 드렸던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대 양봉 시원하게 나왔죠. 오늘 시초가 2% 대비해서 고가가 21%입니다. 어림 잡아도 이 종목도 지금 15%가 넘어가는 수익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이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흥구석유랑 한국석유 두 가지 중에서 한 개 골라서 매매해도 상관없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석유 같은 경우도 보시면 시가가 마이너스 7%에 가깝게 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고가가 18.98%, 이 종목도 어림 잡아서 그냥 20% 넘어가는 수익이 가뿐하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빠르게 관련 내용들 파악해서 유튜브를 통해서도 말씀드리지만 우리 못 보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은 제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괜히 혼자서 주식하시면서 이거 사보고 저거 사보고 이러다가 괜히 내 원금만 까먹고 주식 못 해먹겠다고 그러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러분들 이렇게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어차피 제가 매매하려고 이런 종목들 공략하고 분석을 합니다. 근데 이걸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그냥 같이 공유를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여기에 5,000명, 7,000명, 10,000명 있으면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도 제 영상을 찾아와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는 정보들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아니 장이 열리기 전에 이런 식으로 미리 드리면 매매 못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010-4868-3602 번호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 초대 링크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석유 두 종목 제가 매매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위더스 제약 관련된 내용들도 빠르게 공유해 드렸고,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8시 57분에 위더스 제약 시초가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더스 제약 시초가 5% 대비해서 고가 17%, 이 종목 그냥 10% 넘어가는 수익 가뿐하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대충 보더라도 여러분들 어때요? 이 시초가 세 종목 가지고만 지금 30%가 그냥 넘어가는 수익 나온 거예요. 자 근데 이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요 세 종목은 시초가 종목이지만 어제 드렸던 종가 베팅 종목도 있었죠. 자 이렌시스라는 종목인데, 자 이렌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 여기 있죠 여러분들. 자 날짜 보시면 10월 10일 어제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영상에서도 이렌시스 우리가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타점이 워낙 좋으니까 어때요? 제가 이런 식으로 어제 종가 베팅 또한 진행을 했습니다. 매수가 5,200원 이하에 드렸고 2시 45분에 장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미리 드렸었죠. 그렇게 해서 이렌시스 같은 경우는 오늘 뭐 14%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 어제 종가에 충분히 잡을 수 있게 매수가를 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도 그냥 오늘 오전장에 보고 있다가 매도만 하셨어도 10%가 넘어가는 수익이에요. 이렇게 제가 매일매일 영상에서도 좋은 종목들 드리고 있고, 왜 좋은지 제가 얘기하고 있고, 관련 종목들 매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진실되게 텔레그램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떤 식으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차피 이런 내용들 제가 매일같이 시장 보면서 공부하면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시간이 없잖아요. 시간이. 이 본업 때문에 바쁘신데 이런 거 언제 공부하고 언제 종목 분석하고 그러고 있습니까? 어차피 제가 이런 내용들 분석해서 종목들 드리면 여러분들 아무리 본업이 바쁘셔도 시장이 열리기 전에 미리 드리면 최소한 매수 정도 할 수 있잖아요. 요것만 잘하고 그냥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이 100만원 소액을 가지고 입장을 하셔도 이 100만원이 나중 가면은 큰 목돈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텔레그램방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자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있을 거예요. 4868-3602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셔야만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들어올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들어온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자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서남으로 넘어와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보시면 이 핑크 색깔이 여러분들 5일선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 색깔 여기 11선, 그 다음에 연두 색깔이 21선. 단기적인 이평선들이 지금 정배열이 돼서 이쁘게 올라가려는 모습이죠. 주가가 올라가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정배열이 맞춰지느냐. 지금 서남은 어떻게 보면 고점 대비 단기적인 낙폭이 크게 나왔고 옆으로 가는 박스권도 나왔기 때문에 가격적인 조정도 마무리가 됐고 기간적인 조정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어요? 그냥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최근에 뭐 코스닥이 어떻고 코스피가 어떻고 뭐 전쟁이 났니 시장이 안 좋니 이런 얘기 나오죠, 여러분들. 근데 그거랑은 별개로 뭐예요? 그냥 종목이 강하고 호재 내용이 많으면 갈 놈은 어차피 간다라는 거예요. 얘가 지금 3거래 동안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래 대금을 보더라도 단기적인 3일 동안 거의 2천억에 가까운 돈이 들어왔는데 서남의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지금? 1,400억이에요. 1,400억. 1,400억짜리 종목에 2천억이라는 자금이 3거래일 동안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뭐 이런 식의 윗꼬리가 길게 달려있는 음봉 캔들이 나왔냐? 아니죠. 그럼 뭐 장대 음봉이 나왔냐? 아니죠. 얘는 그냥 지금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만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서남이라는 종목이 뭐 갈려다가 조금 내려온다고 불안해하시고 걱정하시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서남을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께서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이 투자전략 리포트 파일 하나 만들어 왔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 가셔야 되고요. 조금 더 이제 서남의 디테일한 매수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화살표 신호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실 텐데 이게 뭐냐면은 세력들이 이제 어느 정도 매집을 끝내고 나서 주가를 올리기 전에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이거 등장하더니 주가 올라갔죠. 바닥에서 화살표 신호 두 번 나오더니 최근에 계속 올라갔죠. 그리고 주가 어때요? 바닥에서 올라가기 전에도 정확하게 두 번 등장하고 나서 700% 정도 상승 나왔습니다. 요거 지표 사용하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이게 결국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까 자, 우리 좋아요 버튼 한 번이랑 구독까지 좀 눌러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내용 꼭 듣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에코프로 같은 대박 종목들 바닥에서 우리가 좀 미리미리 들어갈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바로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기법인데요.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종목들의 타점을 잡아서 자, 바닥자리와 이제 눌림목 구간에 안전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휴대폰이랑 컴퓨터 모두 간단하게 적용 가능한 기법인데요. 실제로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 바닥 10만원대부터 여러분들 150만원까지 1500% 이상 상승한 정말 엄청난 대박주였죠. 이 종목 근데 바닥에 보시면 지금 자, 화살표 신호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과연 어떤 뜻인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에코프로 종목의 날짜 보시면 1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세력 신호 포착이 11만 2,900원에 됐어요. 이게 바로 이렇게 자동으로 나와주는 화살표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이 신호 포착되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1차적으로 80만원 도달을 했고요. 눌림목 자리에 또 한 번 세력 신호 포착이 되더니 주가는 150만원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조정받는 구간마다 지표 등장을 하더니 계속해서 반등 나오는 타이밍을 안전하게 수익으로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조정받을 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 신호 포착 안 나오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매수 타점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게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이고요. 제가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 또 히든 종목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죠.
에코프로 아까 제가 12만원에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1월달에 문자 보내드렸는데 이것도 제가 그냥 보내드렸다고 말만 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라고 제가 인증을 좀 해드릴 거고요. 이 문자바다 사이트는 제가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직접 문자를 보내고 있는 사이트고요. 자, 포토샵이나 조작 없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크롤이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실제 인터넷 화면이고 개인 고객 트레이더 김프로의 장문 전송 내역을 보시면 제가 이제 특별 이벤트라고 해서 1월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고 에코프로 매수가 12만원, 목표가 80만원 잡아드렸죠. 이때 발송일자 보시면 세력 신호가 포착했던 날짜랑 100% 일치를 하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자, 010-4868-3602로 정확하게 보내드렸고요. 이 이벤트 같은 경우는 제가 500분한테만 진행하고 있는 선착순 이벤트이기 때문에 오늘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도 관심이 있으시면 이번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렸던 종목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DX인데 이것도 제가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트레이더 김프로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제가 발송 일자가 3월 2일인데 실제로 어떤 식으로 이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차트랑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날짜 보시면 여러분들 3월 2일입니다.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세력 신호 포착이 나왔고요. 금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23,050원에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때요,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3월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해서 3월 2일 오전 10시 24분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제가 문자 보내드렸죠. 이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4868-3602 번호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착순 이벤트 진행을 했고요. 여기서 정확하게 포착되고 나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96,700원까지 올라갔다고요. 자, 지금 8만원 구간에서 제가 분할 매도 한번 들어갔고요. 그 다음 종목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포스코 DX. 이거 지금 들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제가 6월에 보내드렸던 이 포스코 DX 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번 주가가 올라갔다가 횡보하는 이런 구간에서 제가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전송해 드린 거고요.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5일 월요일 날 포스코 DX 정확하게 세력 신호 포착이 지금 나와 있고요. 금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1,850원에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자, 옆에 보세요, 여러분들. 발송 일자랑 그리고 종목명, 매수가, 날짜 정확하게 지금 6월 5일 월요일 날 날짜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전송해 드린 거고, 매수가 여러분들 12,000원에 드렸으니까 충분히 잡을 수가 있었죠. 아래 이제 세력 신호가 포착됐던 종목이고 어떤 이슈가 있는지 간단하게 기술적인 분석까지 전부 다 해드렸고, 그리고 나서 이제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부터 다양한 호재들 나오면서 이 구간에서부터 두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64,800원 갔습니다. 말도 안 될 만큼 정말 계속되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까지 보여드린 종목들은 제가 상반기에 간단하게 매매했던 종목들 보내드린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 어때요?
10월부터 시작해갖고 11월, 12월 산타랠리를 주도할 대박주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접하신 분들에게 제가 하반기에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히든 종목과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요 세력 신호 포착까지 전부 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대부분의 많은 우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휴대폰으로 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휴대폰에 어떤 식으로 적용하는지 사용 방법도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하반기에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히든 종목까지 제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선착순 500분에게만 제가 빠르게 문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이번 기회는 정말 크게 한번 수익 챙겨가고 지금까지 손해 많이 보셨으면 원금 회복도 진행을 하면서 앞으로 주식 투자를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요 지표까지 좀 같이 받아가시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 될 수 있으니까 우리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작성해서 간단하게 문자 인증만 좀 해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이랑 그리고 세력 신호 포착 전부 다 100% 무료 발송 좀 해드릴 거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투자 전략 리포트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투자 전략 리포트고요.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자, 첫 번째로는 일단 기술적인 분석이 있습니다. 앞으로 주가가 옆으로 가는 횡보세를 보여줄지 아니면 계속해서 치고 가는 모습을 보일지 아니면 조정 이후에 급등이 나와줄지 앞으로 예상되는 다양한 패턴을 분석해서 그에 맞는 코멘트까지 제가 전부 다 직접 준비를 했죠. 그래서 이 파일을 받아가시면 여러분들께서 아, 종목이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안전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세력들 평단가 계산이 있습니다. 자, 유통 주식수 대비해서 뭐 발행 주식수, 최대 주주 지분, 자사주, 우리사주 물량 빼고 매집 기간이랑 세력 자금이 들어온 구간을 계산해서 어디 구간에서 신규 매수를 해야 되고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부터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다양한 내용들 제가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이런 것만 좀 받아가신 다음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면 종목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직접 받아온 이 증권사 자료가 있습니다. 투자심사 보고서라도 하는데 안에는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많이 있고 앞으로의 기업 전망, 산업 전망 이런 것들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이슈가 나오더라도 매매 시나리오를 세워놓고 안전하게 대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리포트 같은 경우는 제 영상을 정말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드리고 있는 작은 선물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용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알차게 좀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 우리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4868-3602 번호로 뭐 리포트라고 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나서 요거 파일도 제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우리 마지막까지 영상 보신 분들께서는 이번 선물 꼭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